안녕하십니까. 부귀영화의 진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5월 12일 일요일, 자, 일요경마 1경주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중계경주죠. 중계경주는 오히려 금요일보다 좀 더 난이도가 있어 보인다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약간 후반부로 갈수록 단촐한 변동도 좀 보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아주 단촐한 경주도 아닙니다. 열마필에 적당한 편성의 경주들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 말 참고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해 봅니다. 중배당까지도 시원하게 한번 승부 볼 수 있는 경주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참고하신다면 좀 더 유익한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해 봅니다. 자, 1경주입니다. 경거리 1300m 5등급 핸디캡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명품 승부경주 1경주입니다. 자, 지난주도 좀 아쉬웠던 부분도 좀 있었어요. 배달의 민융이라는 마필은 좀 끄집어냈던 부분인데 축이 3착을 하면서 좀 적중이 안 나왔던 부분이죠. 그런 부분들만 제대로 조금이라도 참고하신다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터지는 말들, 이런 말들은 배당으로 노려라. 그런 마필들이 꼭 3착 3착 들어오면서 삼복승으로 사시는 분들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했거든요. 자, 이번 1호 경마도 그런 부분 많이 도움을 해드릴 테니까 꼭 적중으로서 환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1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실장이 제대로 준비를 했고요. 고만고만한 마필들의 접전 경주, 그리고 뚜렷하게 누가 대가리다. 뭐 인기 모을 수 있는 마필도 물론 있어요. 뭐 어메이징 위너, 위너골드, 뭐 에이스붐, 뭐 기마부대장 이런 마필들이나 접전 경주를 하기에도 누가 얘가 들어올다, 얘가 부러진다, 그런 확신은 아직까지 안 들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명품 승부 경주도 제가 얘는 안 부러져, 얘는 확실합니다. 자, 얘는 조교 때 걸음만 한 70%만 보여주면 얘는 들어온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제 눈으로 봤던 마필이잖아요. 제 귀로 정확하게 들었던 마방의 내용까지도 정확하게 입수를 했으니까요. 자, 오늘의 1경주 정보도 밑바탕이 완벽하게 되어 있는 오늘의 명품 승부경주, 부산 첫 번째 승부경주 꼭 강하게 한방, 묵직한 한방 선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경거리 1600m 5등급 핸디캡 12마필의 접전 구도. 자, 여기 뭐 직전 경주 좀 아쉬웠던 문화 시그니처도 있고 여러 마필들도 있는데, 그래도 이번에 7번에 도닌마이도 뭐 속급으로만 가볍게 훈련을 하다가 일요일 같은 경우는 파이널 프린트 9번 게이트죠. 그런 마필들과 병합적으로 잘 해놨습니다. 7번에 도닌마이가 직전 경주 좀 아쉬웠던 부분을 만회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외곽에 11아의 온누리 강자, 한라 황후, 고마필과도 대등했습니다만 얘는 취입 타이밍이 관건이에요. 타이밍을 어떻게 갖고 올라오느냐, 자, 늦게 잡느냐 빨리 잡느냐. 너무 빨리 잡으면 막판에 걸음이 덜 나와버립니다. 그런 부분, 그런 취입 타이밍만 잡고 올라오면 재밌는 마필이 11의 온누리 강자. 그리고 12의 우라노스제, 얘는 원래요 훈련 때보다 실전에 더 강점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거든요. 훈련 때는 잘 안 뛰는 애인데 이번에 좀 우회적으로 잘 뛰어요. 뭐 트로피 콜렉터하고도 밀리지 않았거든요. 4군 4등급 마필하고도 밀리지 않았다라면은 12의 우라노스제이는 충분히 입상권의 전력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여기에 그나마 노려볼 수 있는 일반의 권토중래 이런 마필들까지 안고 가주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이번에 8번의 골든 웨이브주도요. 이번에 뭐 내주로 외주로 놔주는데 탄력감이 좋았거든요. 배당으로 안고 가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7, 11, 12에 여기 배당으로 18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3경주입니다. 경거리 1300m 혼합 4등급 별정 9마필의 접전 구도. 약간 좀 단촐한 편성이긴 합니다만 그래도요 9번의 서부캣이 4번 뛰는 동안 2번 우승에 2번 입상이잖아요. 이번에 뭐 하늘공주, 에이스붐, 3두가 병합조를 하는데도 얘가 제일 잘 나갔거든요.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는 3군의 하늘공주 걔하고도 잡고 대등했던 9번의 서부캣이 전담 현명이라면 뭐 실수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뭐 7주 만에 출전이긴 합니다만 뭐가 문제가 있어서 약간 늦게 나온 건 아니에요. 은근히 정상주기라는 겁니다. 9번의 서부캣, 자, 이번 경기 입상권의 전력 같고요. 7번의 킹스턴 하버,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승군전이긴 합니다만 레이싱 갤러퍼하고도 병합주기 여유가 많았고 이번에 내주로 내주로 놔주는데도 탄력감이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요. 9 다음에 뽑자면 저는 7을 뽑고 싶고요. 이번에 배당으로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은 5번의 블레스유입니다. 블레스유, 블레스유. 이번에 안고 가주시는 마필 같고요. 선행 가서 재밌는 마필은 에코나일이죠. 이런 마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5번의 블레스유는 배당마다, 그리고 9번의 서부캣을 축으로 팔려줄 것 같은데요. 킹스턴 하버, 블레스유, 에코나일까지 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4경주입니다. 경거리 1400m 4등급 핸디캡 12마필의 접전 구도. 자, 여기에 뭐 영천 히어로도 승군전 많은 마필이고요. 자, 아이언 워리어도 마찬가지고 서미트 투데이도 마찬가지죠. 애플골드는 최근 상승세가 매서운 마필. 뚜렷한 축이 없어요. 뚜렷한 축이 없는데 저는 이번에 조교발은 12의 아이언 워리어가 좀 더 좋아 보인다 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직전 경주 입상 이후의 승군전이지만은 이번에 51의 가벼운 부담 중량이라면 안 될 게 없어요. 안 될 게 없습니다. 저는 현장 시장 상태가 제일 좋아 보인다고 한다면 서미트 투데이를 놓고 때리고 싶은데요. 뭐 이번에 금요일, 뭐 일요일, 월요일까지요. 마지막 경기에 출전하는 외산 1군 마필 아이원 걔하고도 병합축을 잘 해놨거든요. 심지어 하루는 얘가 더 잘 나갔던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미트 투데이는 가장 안정적인 배팅의 축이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아니면 과감하게 12의 아이언 워리어를 놓고 때리는 것도 괜찮다 싶습니다. 만약에 행여라도요, 안쪽이 약간 주로가 무겁다 그렇게 되면 아이언 워리어가 가장 과감하게 놓고 때릴 필요는 좀 있어 보입니다. 자, 12의 아이언 워리어, 영천 히어로, 애플골드, 서미트 투데이 네 마필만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 뭐 배당으로 노려볼 수 있는 마필 그래도 좀 팔려줄 것 같죠. 볼드룰즈는 소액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경주입니다. 경주는 1800m 3등급 별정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입니다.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경주. 자, 누가 축이냐 그렇게 말해볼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누가 축일 것 같습니까? 뚜렷한 축이 없습니다. 자, 승군전 맞는 마필들이 상당히 눈에 띄죠. 프라이데이도 19조 마방 마필이잖아요. 이번에 뭐 스팟, 프리시드 그런 애들하고 쟁쟁한 애들하고 병합적을 잘 해놨고요. 동방골패도 이번에 직전 우승이 절대로 우연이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직전 경주 좀 어이없었던 철비, 그리고 앞에 갈 수 있는 아델의 진주, 그리고 직전 빵 터뜨렸던 부라하, 자이언트 올드. 누가 대가리냐, 누가 확실한 축이냐, 그런 마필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진실장 믿고 따라가 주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정확하게 묵직하게 한방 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잠재력이 상당히 기대가 됐습니다. 조교발이 너무나 좋았다는 거죠. 조교발이 완벽하게 조시가 난 듯한 느낌이 들었던 고놈을 놓고 들어갈 겁니다. 믿는 집 마방이고요. 저는 믿는 기승기수, 전담기수의 안장이라면 저는 3박자가 완벽하다라고 보여지는 고놈을 놓고 들어갈 겁니다. 자, 오늘의 오경주 임팩트 있게 메인 승부경주 이끌어 드릴 테니까요. 자, 오늘의 부산의 하나뿐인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경주도 꼭 안고가 참고해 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오늘의 메인 승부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마지막 6경주입니다. 경거리 1400m 1등급 핸디캡 부처님 오신 날 기념경주랍니다. 부처님 오신 날, 부처님 오신 날은 일요일인데 다음 날은 명절을 안 해줬어요. 어린이날 해줬는데 그런 부분들 때문에 또 약간 뭐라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물론 경제가 좀 안 좋아서 그런 부분도 있어요. 지금 밖에 나가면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느껴져요. 저는 그런 뭐 장사하는 쪽에서 약간 유심 있게 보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최근 들어서 많이 좀 어려워진 건 맞아요. 어려워진 건 맞기 때문에 경제가 좀 더 활성화가 되고 좋은 긍정적인 바람으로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뭐 제가 뭐 우파 좌파 그런 부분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경제 부분은 다 모든 국민들이 똑같이 생각하는 부분이잖아요. 좋았으면 좋겠고요. 좀 더 소비가 좀 잘 됐으면 싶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 기념 경주죠. 자, 이번 경주 그래도 킹 오브 글로리 빠른 2주 만에 출전이긴 합니다만 부산 일보에서 그나마 자존심을 살렸던 마필이죠. 가온 챔프에게 그래도 7마신이긴 합니다만 국캐스팅 그런 쟁쟁한 애들하고 뛰었기 때문에 1400거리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 킹 오브 글로리 뭐 유현명 기수 안장이고요. 빠른 2주 만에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다이나믹 스타도 마찬가지고요. 이번에 조기빠른 뉴욕 망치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대오실에도 이번에 꼭 체크가 필요한 마필 같아요. 인기마지만 2378, 2378, 4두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부산 경마 총 6경주를 살펴봤습니다. 부산, 서울에 대상 경주 하나 있어요. 그런 부분도 있는데 이번 주 대상 경주가 있는 하루만큼 부산 중계경주 6경주도 꼭 좋은 성적을 안겨드릴 테니까요. 자, 꼭 진실장이란 제 음성을 들어달란 말은 아니라요. 참고를 하시라는 거죠. 다 무료로 좀 오픈되어 있잖아요. 뭐 조교 우스마 그런 부분을 잘 참고하시고 월요일에 조교평 올리고요. 그 다음에 경주단평 올리니까 그런 부분을 참고하셔서 베팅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됐지 안 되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여기까지 부귀영화의 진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